진짜 어둡다. 아, 힘들어.
어서 오십시오. 경비 중입니다. 먼저 어서 오십시오. 경비 중입니다. 먼저 경비 해제하여 주십시오. 어서 오십시오. 경비 중입니다. 먼저 경비 해제하여 주 지문을 다시 입력하세요.
어떡해. 너무 귀여워. 미쳤다. 응? 미세먼지 대박. <clears throat> 지금은 이렇게 길지만 좀 있으면 이제 얼마나짜리지?
다.
자, 이런 게 있고요. 은지 주머니에는 이런 그림입니다. 전혀 타격감이 없고요. <laughs> 이런 것도 받았습니다. 프렌치 디스패치. 여기서 티모시가 반신욕을 하고 있고요.
근데 막 옛날에는
엉덩이가 있습니다. 여기. 은지 빵.
커피랑 같이 와플이랑 먹어야겠다.
괜찮았는데 이제는
앞으로 어딨어?
내 가방.
넘어가면 졸려가지고
다 찌그린 거 아님?
나 진짜 바로 자죠.
어, 언니 가방 줘봐.
저거 가방. 안 무거워? 아, 개 가볍네.
What's in my bag area?
그래, What's in my bag 해봐. What's in her bag.
찍어줘야지.
이게 안 찍어. 내가 이렇게 해줘야 돼?
네가 찍어줘야지.
그게 와플이라고 한 거 아니지?
칼로리 밸런스.
설마?
아니지. And my cigarette and my light.
칼로리 밸런스. 어.
Flat white랑 비엔나 맞으시죠?
네.
네.
Flat white 어디 드릴까요?
얘기해주세요.
음료 뜨거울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비엔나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귀엽다.
개 예쁘다.
안 찍어야겠다. That's right. What's in my bag?
What's in her bag? 내 게스트니까 너는. 다 찍혔거든?
마들렌. 잭, 잭 호이트? 마들렌 있고요. I have this 마들렌.
음.
And this Gaia flower non-fiction hand cream.
핸드크림.
And then my lighter.
다 꺼냈어? 벌써?
And then my wallet.
Cigarettes.
This is pretty mint color wallet. And then French, French Dispatch postcard, which I got from cafe called Hello Stranger.
음.
And this gum, chewing gum 이런 거 있고요. 그다음에 칼로리 밸런스도 있고 my 식량이죠. And then my soy, soy milk.
비상식량.
보면 좀 이렇게 고칼슘 soy milk가 있습니다.
Black, 뭐라 써있는 거야? Black,
Black sesame high
Black sesame high calcium.
calcium. And then I have this handmade Julian waffle.
와, 와플? 와플. <laughs>
And then, and then this um tamarind sanitizer.
Sanitizer.
And then this ginseng 홍 홍선생?
<laughs>
홍 홍선생?
홍선생?
아무튼 anyway, ginseng 어쩌고 저쩌고 고요.
홍삼이랑 홍선생인가?
And then my my books.
어, 책이다. 미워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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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 없이.
And uh, it's the book by the 유지혜. This is very nice book. I recommend to you. 됐어? 여기 딱 이제 한번
나 찍어. 뭐 립스틱 같은 것도 안 가지고 왔어? 어, 따뜻해.
이거 너무 귀엽다. Made in France.
따뜻하다.
프랑스. 어, 딱 되게 맛있어. 커피 엄청 맛있어.
음! 너무 맛있는데?
커피 엄청 맛있어.
음, 음, 음. 으이씨, 못하겠다.
음.
이게 맛있어? 음. 냄새 너무 좋아. 난 이 핸드크림 냄새 진짜 좋아. 넌 어때? 그냥 그것만 있는 거야? Sugar powder?
응.
난 요거. 나 근데 이 머리 생각보다 더 잘 어울린다.
머리 되게 예뻐.
그러니까. 죽인다, 진짜. 살만 더 빼면 더 예쁠 것 같은데.
머리 진짜 잘 어울려.
더 빼는 게 아니라 그냥 살을 빼야 돼.
머리 존나 힙스터 같아.
그러니까.
존나 독립, 독립서점 주인님 같아.
나 독립 영화에 나와야 될 것 같아, 지금. 나 지금 홍상수 영화 나와야 돼.
어. 평상시에 이런 스타일리시한 머리 안 하고.
그래? 더 촌스럽나? 쪽, 쪽머리 해야 되나, 이렇게? 쪽집은 머리.
어, 존나 묶어. 존나 다 묶어야 돼.
이런, 이렇게.
응.
아, 나 진짜 충격인 거야. 그거만 해야지, 너.
음.
안나 카레니나 개띵작이지. 근데 이거 원래 엄청 긴데 이게 상편인가? 이거 왜 이렇게 짧아졌지? 존잘님. 와, 사진 너무 잘 나왔는데? 너무 잘생겼는데?
양다솔 왜 이렇게 이름이 익숙하지?
너무 사랑스러워. 아, 간식 좀 가져올걸. 진짜 예쁘게 생긴 삼색이네. 어떡해. 가지마. <laughs> 진짜, 진짜 귀엽다.
나도 삼십 분이면 잤어. 이렇게 끝나야 돼.
달라.
또 이거 수정하라고 난리 피웠더라고.
저희 물 좀 주시면 안 돼요?
의자들.
그러니까
음. 약간 쌉싸름한 핫초코. 나 먹어보자.
맛있어.
커피 들어간 거지, 근데?
응, 커피야. 커피 모카, 카페 모카.
음, 음, 음.
맛있지?
오, 겁나 맛있어. 엄청 맛있네, 그거. 개맛있다, 그거. 역시 카페 모카. 뭐 하는 거? 니 찍는 거?
응. 진짜 나 봐봐. 기대.
나 진짜 좋네. So pretty.
안 돼, 오지 마. 저리 가.